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발명품은 무엇일까요? 10위는 비행기입니다. 1903년 라이트 형제가 최초의 유인 동력 비행에 성공하며 항공산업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9위는 자동차입니다. 1886년 칼 벤츠가 발명한 자동차는 인간의 이동 방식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8위는 증기기관입니다. 제임스 와트가 개량한 증기기관은 산업혁명의 촉매제 역할을 했습니다. 7위는 항생제입니다. 1928년 알렉산더 플레밍이 발견한 페니실린은 감염병 치료를 혁신하며 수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6위는 인터넷입니다. 1960년대 아파넷에서 시작된 인터넷은 전 세계를 연결하며 정보혁명을 이끌었습니다. 5위는 전화입니다. 1876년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이 발명한 전화는 원거리 통신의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4위는 전기입니다. 19세기 전기의 실용화는 현대 문명의 기초를 만들었습니다. 3위는 인쇄술입니다. 1440년대 구텐베르크가 개발한 금속 발판 인쇄술은 지식의 대중화를 이끌었습니다. 2위는 바퀴입니다. 기원전 3500년경 메소포타미아에서 발명되어 운송과 무역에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1위는 불입니다. 인간이 자연을 통제하기 시작한 가장 위대한 발견으로 요리, 난방, 보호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발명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조금이라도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